아들이 이제 마루에서 생활을 하기 시작해요.
어, 네네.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마루. 그 집안의 센터를 딱 지키고 있으면서 엄마랑 아빠가 이제 같이 식사하는 거 방해하고 못하게 하고 감시하는 거예요.
네. 아, 감시하는 거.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못하게 감시하고 거기 딱 지키고 있으면서 하고 이제 말다툼이 발생하면은 조선족 불러서 사람 죽이는데 500만 원밖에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예요.
어,
협박을 하고 뭐 사실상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거죠.
안 되는.
이렇게 난동을 피우고 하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사랑학개론 MC 선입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에이파트 김훈찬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말씀 주실 사건이 불효자 사건 중에서 인상 깊었던 소송 사건을 가지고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불효자 소송이란 게 어떤 걸까요?
불효자 소송이라는 게 딱 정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통상적으로 이런 류의 소송을 불효자 소송이다라고 하는데 그냥 딱 그 용어에서 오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불효자 같은 놈 하는 그런 이제 소송류들을 말하는데 통상적으로 어떤 소송에서 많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요.
아,
이제 가족 간의 일단 기본적으로 재산 분쟁이고 여러 가지 이유로 자식들한테 재산을 증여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죠.
네. 그렇죠.
근데 증여를 받을 땐 좋죠. 이제 증여를 딱 받고 나서 이제 태도가 돌변을 하는 거죠. 그 받은 사람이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 증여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가족 간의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것인데 이런 신뢰를 이제 무너뜨리고 그런 분쟁이 발생하는 그런 류의 소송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는 통상적으로 불효자 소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 어떤 사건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자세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의뢰인은 이제 부부예요. 부부신데 30대 초반에 아들이 있고요.
네.
20년간 이 아들하고 한 아파트에서 계속 거주를 해왔어요.
음.
근데 이제 아들이 어느 순간부터 이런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의뢰인 부부에게 내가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결혼하려면은 남자가 집 하나는 있어야 된다. 라는 주장을 하기 시작해요.
어,
그러면서 집이 뭐 본인이 뭐 사던가 그래야 되는데 달라, 집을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을 증여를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런데 당시에 그 아들이 교제하던 여성이 있긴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본인이 이제 이 여성 집에 가서 결혼 허락도 받고 해야 되는데 그 집안이 굉장히 잘난 집안이다. 근데 지금 나 아무것도 없는데 그 가서 내가 결혼 허락을 맡으려면은 그래도 집 한 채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집 좀 해주세요. 이런 부탁을 계속 이제 하게 돼서 이제 사건이 시작이 됩니다.
아, 너무 당당한데요, 태도가.
<laughs> 그렇죠, 그렇죠.
내놔라.
당당하죠.
네.
그러면 살고 있는 집을 내달라 하고 하면 어딜 가시라고 지금 하시는 걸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들의 주장은 그거였어요.
네.
부모님이 그 다른 집이 있었어요. 그건 이제 전세 줘놓은 집이었거든요.
아, 네, 투자 목적으로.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거기 임차인을 내보내고 본인 거기 이제 들어가서 사셔라. 그리고 어쨌든 지금 집은 본인이 이제 신혼집으로 하고 부모님 노후는 그 집에 가셔서 거주하셔라. 라는 어떤 일방적인 주장을 이제 펼치기를 시작하는 거죠.
아, 좀 궁금한 게 두 아파트의 시세가 좀 달랐나요?
네. 저기 그 임차 준 집이 비싸기는 했어요.
네. 아,
하지만 이건 지금 임차인 전세 보증금이 지금 들어가 있는 아파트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전세 보증금을 마련해야지 거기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쵸.
현실적인 문제가 분명히 있는 상황이고 단기간에 해결이 가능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아들이 처음에 집을 달라고 할 당시에는 상당 부분 자신이 자기 명의로 대출을 받고 해서 그런 어떤 경제적인 문제들을 풀 테니까 일단 좀 집만 좀 주세요라고 처음엔 좀 이야기를 했었었죠.
네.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거 지금 살고 있는 집이니까 못 주죠.
네.
또 갑자기 이걸 어떻게 주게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거절을 하는 거죠. 노후 문제도 있고.
아, 네네.
그러니까 아들이 나는 그러면은 절연을 하고 가출을 하겠다라고 이제 협박을 하면서 계속 증여를 요구를 해요. 네.
아,
근데 이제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이제 의뢰인 또 그런 생각을 또 한편 하긴 하는 거예요.
음,
그래도 아들이 결혼을 한다라면은 그래도 신혼집 정도는 하나 좀 뭐 해주는 거는 해줄 의향은 있다.
음, 음, 음,
그런 생각으로 일단 증여를 해줘요.
아,
계속 이제 뭐 가출하겠다 하고 뭐 난리를 치니까 일단 증여를 해주는데 이게 어떤 거였냐면은 일단 너 결혼을 하면 그러면은 그때 결혼을 할 때 그러면 이게 다 같이 정리를 하면서 주거를 한 번에 좀 정리를 하고 그 세준 집에도 임차인 내보내고 종합적으로 하자 라고 일단 이야기를 했고요.
네, 네. 음, 음,
증여를 하는 과정에서는 세금들 많이 발생하죠. 이제 그런 부분 또 아까 처음에는 아들이 자기가 해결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막상 닥치니까 이제 해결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또 상당 부분 의뢰인이 그런 부분에 돈을 좀 지원을 해서 해결을 해줘요.
아,
근데 문제가 이제 발생하죠. 증여가 됐으니까 이제 집을 차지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의뢰인이 주고 나니까 이제 아들이 갑자기 태도가 돌변합니다.
어,
그래서 아들의 논리는 이거예요. 어쨌든 뭐 증여세나 이런 세금을 처리하는데 본인 돈도 들어갔잖아요. 대출을 받아서 냈다 이거예요. 근데 본인이 대출 이자랑 이런 거를 감당하기 너무 힘들다.
네.
그러니까 이거 집을 팔자. 이 집을 팔자.
아,
증여를 받은 집을 갑자기 팔겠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사실 결혼하려면 신혼집 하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본인이 팔고 작은 집을 사겠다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서 이거를 팔자. 뭐 그 얘기를 하고 부모님 지금 살고 있으니까 나가시라. 이거 팔아야 되니까. 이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아, 결혼은 했을까요?
결혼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혼인이 뭐 오가는, 혼담이 오가는 뭐 상견례도 하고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교제하는 여자친구는 있었던 거죠.
아, 그냥, 아, 이게 약간 앞뒤가 안 맞는데 약속한 거랑 다르잖아요.
네.
약속은 결혼하고 나서 이 집을 이제 정리하겠다 했는데 증여하고 나니까 이제 말이 바뀐 거군요.
다르죠. 응. 음. 그렇죠.
아.
증여하고 나니까 이제 말이 바뀌고 이제 아들이 계속 이제 싸움이 계속 벌어지는 거죠.
네네.
이제 같은 집에 거주하고 있으니까 이제 뭐 나가라고 하고 못 나간다 하고 계속 싸움이 벌어지다가 사실은 의뢰인 부부도 어느 순간 이 아들이 뭔가 좀 그 변호사도 만나러 다니고 이런 것들을 좀 인식을 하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아들은 이제 부모 상대로, 의뢰인 상대로 급기야 이제 명도 소송 나가라라는 소송을 제기를 하게 되고, 의뢰인 부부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네.
이거 지금 좋은 취지로 증여한 건데 지금 쫓아낸다는 거잖아요.
그니까요. 음,
그러니까 증여 취소 소송을 제기를 하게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공격과 방어가 동시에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아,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소송이 사실 이제 진행이 되는 동안 이제 정말 같은 집에서 거주하면서 소송이 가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아들도 그쯤 되니까 이제 뭐 기본적인 예의조차 이제 지키지 않는 거죠. 아들이 이제 마루에서 생활을 하기 시작해요.
어, 네네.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마루. 그 집안의 센터를 딱 지키고 있으면서 엄마랑 아빠가 이제 같이 식사하는 거 방해하고 못하게 하고 감시하는 거예요.
네. 아, 감시하는 거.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못하게 감시하고 거기 딱 지키고 있으면서 하고, 이제 뭐 말다툼이 발생하면은 뭐 조선족 불러서 사람 죽이는데 500만 원밖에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예요.
어,
협박을 하고 뭐 사실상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거죠.
안 되네.
이렇게 난동을 피우고 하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뭐 저희도 그 소송 수행하면서 뭐 조금은 통쾌했던 포인트가 하나 있었는데, 당사자들을 불러서 신문하는 절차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불러서 했는데 이제 아들이 상대방, 그러니까 부모님이죠.
네,
그러니까 부모님 아버지인데 구체적으로 아버지도 그 자리에 왔어요.
네,
그때 아버지한테 뭐 피고는 사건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도 못하고 있고 뭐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피고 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재판장 또 판사님 또 이렇게 쭉 보는데 화가 나는 거죠.
음, 음,
이거 너무 봤을 때 소위 말해서 좀 예의도 없고.
어,
그러니까 이제 판사님이 거기서 이제 한 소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게 지금 소송이고 원고 피고지만 그래도 아버님한테 그렇게 피고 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좀 폄훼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으니까 호칭을 잘 정리를 좀 해라라고 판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약간 여자친구가 뭔가 중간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는 건 아닐까요?
네. 여자친구가요?
남자친구를.
사실은 좀 그런 부분 또 의심스러운 대목이 있긴 한데, 사실 이제 어머니가 워낙 이게 사건 되는 게 답답하니까 그 여자친구 전화번호를 이제 알아내서 이제 연락을 취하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상황을 좀 설명을 해서 너가 중재를 좀 해달라는 취지로 이제 연락을 한 거죠.
어, 네. 어,
그때 이제 <laughs> 친구가 이야기를 하기를 거기서 살다가 죽고 싶으면은 알아서 하시라.
어머.
어차피 다들 성인인데 그거는 뭐 당신들이 알아서 결정하실 문제다.
네.
그냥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고 그냥 마무리가 됐어요.
어. <gasps>
그러니까 사실상 여자친구분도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좀 제정신은 좀 아닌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음. 아, 그러면 그 사건 결말은 어떻게 해결이 됐을까요?
네.
집을 증여가 취소될 수 있었을까요?
네네. 일단 지금 두 가지 소송이 있죠.
네,
증여를 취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나 준 거 취소하겠다는 소송이 있고, 아들이 내가 증여받아서 내가 소유권자니까 당신 부모님들 나가세요라는 소송 두 개가 있거든요.
네, 네. 나가. 네, 네, 네.
일단은 증여 취소 소송 자체는 일단 부모님이 자발적 의사로 증여한 걸로 봤어요. 사실 그게 맞긴 하거든요.
아, 네네.
저희가 그 당시에 요거는 어떤 부양의 조건으로 증여를 한 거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뭐 사실 객관적인 증거가 없었고, 요런 류의 소송들은 부모 자식 간의 계약서 안 쓰잖아요.
음,
그리고 이 부모님 분들도 이걸 부양으로 조건으로 증여를 한 게 아니에요. 아니고 뭐 당사자들이 재판 가가지고 구태여 그걸 또 거짓말까지 하면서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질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재판 판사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쨌든 자발적 의사로 증여한 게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증여 취소는 안 됐고요.
음,
그러니까 아들이 소유권자는 맞는 거예요. 근데 아들이 부모님한테 나가세요라는 청구를 진행을 했잖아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법원이 판시를 하기를 그 아들 너가 소유권자 맞고 소유권에 기초해가지고 나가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도 맞다.
음,
하지만은 지금 부모님은 고령이고 부모님이 지금 직장 다 은퇴하신 분들이었거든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일정한 수입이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말한 다른 그 건물 아파트로 나가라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당장 가능한 게 아니면 그것도 이제 임차 보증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저.
그렇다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사회 어떤 통념과 어떤 인륜에 비추어 봤을 때 이거는 나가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부당하다, 권리 남용이다, 소유권자로서의 권리를 남용한 것이다 라고 해서 그 청구는 기각이 됐어요.
아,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퇴거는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마무리가 된 거죠.
아, 그럼 퇴거는 안 해도 되고, 소유권은 아들에게 있고, 아, 그렇군요.
네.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가족 간의 재산 문제의 경우에는 증여 계약 같은 거를 이제 써놓는 게 좋을까요?
네네. 네. 사실은 이제 그 증여 계약을, 그러니까 계약서를 안 써요. 대부분 가족 간의 거래에서.
네네.
근데 증여를 하는 이유가 굉장히 다양해요. 정말 그냥 뭐 사랑해서 주는 증여도 있을 수 있고, 세금의 문제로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네. 음,
다양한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은데, 계약서를 쓰지 않으면은 법원에서 그냥 단순 증여로 해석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부동산이 됐든 뭐 다른 재산이 됐든 간에 내가 명의를 넘겨주는 단계에서 거기에 결부된 조건들이 있다라면은 그거를 명시를 해야 돼요. 근데 그 조건이 추상적일 때가 많거든요.
네.
부양을 열심히 해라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추상적이지만 그럼에도 기재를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부양을 조건으로 증여한 것이다.
음,
뭐 이런 형태로 작성을 하는 게 좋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순수한 의미에서 증여라기보다는 명의신탁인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 내 재산인데 너 재산처럼 일단은 해 인 경우가 많아요. 사실 그러면은 증여 계약서보다는 명의신탁 계약서를 일단 작성을 해놓는 경우에는 명의신탁 계약을 해지하고 다시 가지고 오는 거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뭐 그 어떤 가족 간의 사랑과 관계가 계속 유지된다면 그대로 두면 되는 문제인 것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 무슨 가족 간의 계약서냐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 분쟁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좀 한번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가지고 근거를 잘 남겨두시는 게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김훈찬 변호사님과 함께 왜 불효자 소송인지 알겠어요, 이름이. 네, 불효자 소송 사건을 알아보았습니다.
네네, 그렇죠.
다음 사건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